반갑습니다. 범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소목에서의 협공, 소목에서 협공 상황을 한번 어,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어, 화점에서 협공하는 것보다 소목에서 협공하는 경우의 수가 어, 조금 더 많기도 하고 좀 어렵습니다. 어, 좀 변화도 자체도 좀 어렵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이제 어, 소목에서 한 칸으로 걸쳤을 때 협공하는 방법은 어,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날일자로 협공하는 방법, 그리고 한 칸, 그리고 이렇게 두 칸으로 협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각자 이제 대처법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에, 이렇게 날일자로 오게 되면은 이건 이제 쉽죠, 상당히. 이곳은 이제 붙이면 젖히고 어, 백이 여기서 이제 두 칸을 이렇게 뛸 수도 있고요. 호구를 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두 칸을 뛰게 되면은 먼저 이렇게 어, 붙여서 물어보는 게 좋죠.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그럼 백도 이제 여기를 하나 받아놔야 되고 흑이 이렇게 쭉 눌러 나가는 그런 형태가 어, 이루어지겠고요. 만약에 이제 백이 이제 호구를 치게 된다면 뭐 여기서는 흑이 좀 다양하게 둘 수 있어요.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어, 백이 이렇게 온 다음에 하나 밀어놓고 또 이렇게 씌워나가는 어, 그런 식의 진행도 됩니다. 뭐 서로 간에 비슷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이제 여기서 이제 붙였을 때 조금 변화를 이제 백이 구하자면은 이렇게 이제 끊는 어, 이런 수단이 있죠. 근데 이제 이거는 이쪽만 잘 젖히시면 된다는 거. 그러면은 단수 치고 때릴 때 이쪽을 두면은 한 점이 잡혀서 이거는 백이 아주 안 좋은 그림입니다. 그 다음에 뭐 백이 또 둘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는데, 근데 뭐 이거 자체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여기 이제 단수 치고 이쪽으로 쭉 밀어 나가면 어, 흑의 세력이 더 돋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이 정도만 이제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협공을 했을 때 이렇게 한 칸으로 협공하는 경우도 있어요. 한 칸으로 협공했을 때는 어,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한 칸 뛰어나오면 됩니다. 백이 같이 한 칸을 뛰어나온 다음에 이쪽을 붙여서요. 젖히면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시면 돼요. 그냥 같이 똑같이 한 칸 뛰어나오시고 어, 또 흑 백이 한 칸 뛰어나온다면은 이쪽으로 걸쳐서 이 백 한 점을 압박을 해나가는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이 상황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한 칸 뛰어나갔을 때 여기를 이제 붙여가지고 어, 두게 되면은 좀 백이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. 여기를 끊고 그냥 이제 이런 식으로만 처리를 해도 어, 그쵸. 이쪽을 이제 나오는 게 낫겠죠. 이쪽을 나, 나오면은 이제 백이 여기를 단수 치면은 이제 이쪽을 어, 단수 쳐도 돼요. 때리고 때리면은 이거는 이제 훨씬 흑이 좀 두터운 모양이고요.
어, 만약에 백이 이제 여기를 늘게 된다면은 어, 이거는 그냥 이렇게만 뭐 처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어, 흑의 실리가 좀 돋보입니다. 상당히 흑의 실리가 잘 나오는 상황이고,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복잡하게 가려면 이제 끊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, 근데 그거는 이제 너무 전투적으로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두시는 것보다는 알기 쉽게 그냥 하나 밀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. 밀어 놓으시는 게. 아니면은 아예 하나 때려 놓고 어, 백이 이제 이쪽을 두면은 그때 한 칸을 띄어서 뭔가 전개를 해나갈 수도 있고요. 이쪽을 막게 된다면은 그때는 이제 여기를 끊어서, 끊어서 싸울 수가 있겠죠. 어, 이런 식으로 싸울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만 이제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칸으로 협공을 해왔을 때는 한 칸으로 그냥 뛰어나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칸으로 협공을 했을 때가 이제 있죠. 두 칸으로 협공을 했을 때는 어, 뭐 어렵지 않습니다. 사실 두 칸으로 이렇게 협공을 했을 때는 간단하게 요도정석을 펼치시면 돼요. 여기서 이걸 두면은 이제 여기를 붙이고요. 젖혔을 때 늘고 한 칸을 띱니다. 그러면은 과거에는 이제 여기를 젖혔어요. 근데 뭐 젖혀도 됩니다. 젖히고 뭐 이렇게 늘어도 되고 어, 여러 가지로 둘 수 있어요. 이렇게 호구 쳐도 되고 뭐 이쪽으로 호구 쳐도 되는데, 어, 근데 또 최근에는 가장 알기 쉽게 좀 변화도가 나와서 그냥 이 변화도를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있고 때릴 때 여기를 이제 끊습니다. 그러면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도가 나옵니다. 이게 이제 요도 정석의 쉬운 변화도 중에 하나예요. 상대가 이렇게 한 칸을 뛰게 된다면은 그냥 이렇게 빈삼각 두 번을 둬서 뚫어버리면 그만입니다. 제가 전에 그 화점에서 협공했을 때 빈삼각 그 두 번 두면 안 된다고 했는데 요거는 가능해요. 빈삼각 두 번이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은 그냥 젖혀서 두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래도 이렇게 한 칸으로 걸치는 거는 협공을 했을 때 대처하기가 조금 그래도 수월합니다. 하지만 이제 이렇게 날일자로, 어, 협, 그 소목에서 날일자로 왔을 때는 협공을 하, 어, 했을 때 조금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왔을 때 어, 우리가 이제 뭐 많이 아는 거는 그냥 이렇게 낮게 협공하는 거는 이렇게 씌워도 가능하고요. 한 칸을 뛰어나오는 것도 가능합니다. 한 칸 뛰어나오는 게 지금은 조금 더 낫죠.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은 여기를 두고서 이제 여기를 끊었을 때가 문제인데, 항상 이런 모양에서는 여기를 이제 차단을 하는 것도 잘 안 되고요.
그리고 이렇게 이제 느는 것도 잘 안 됩니다. 왜냐면 여기를 뒀을 때 이 막고 이렇게 한 칸 뛰게 되면은, 어, 백이 안에서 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흑이 도리어 잡혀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걸 두고 여기서 다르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단수를 하나 치고 이렇게 호구를 치고, 그러면 이제 백도 여기를 잡아야 되고, 그 다음에 흑이 이렇게 한 점을 제압을 하는, 뭐 이렇게 제압할 수도 있고요. 지금은 이렇게까지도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제압을 하는 게 어찌 보면은 정석화가 돼 있어요. 음, 좀 그렇게 돼 있고, 근데 지금은 이제 좀 한 칸을 이렇게 뛰어나와도 괜찮은 게, 원래는 이 모양보다는 이 모양이 낫다고 보는데, 지금은 이제 이렇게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음, 밀어간다고 쳐도, 어, 밀어간다고 쳐도 이쪽에서 이제 또 협공이 왔을 때 이 벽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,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, 있습니다. 한 칸 뛰어나오는 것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는데, 어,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 칸으로 왔을 때는 조금 경우의 수가 달라집니다. 어, 왜 그러냐면은 여기를 뒀을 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여기를 두고 끊었을 때 이걸 둔다든지 이걸 두는 거는 어, 흑이 좀 잘 안 됩니다. 좋은 결과가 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흑은 또 여기서 이쪽을 단수치고 나올, 어, 넣을 때 호구를 치고 백이 잡으면 이제는 젖히는, 어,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어찌 보면은 이 정석에서, 어, 그 흐름이에요. 정석 흐름입니다. 그래서 백도 이제 이런 걸 선택하지 않고 이쪽을 이제 밀고 한 칸을 뛰는 이런 형태가 또 많이 나오죠. 그러면은 이제 흑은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쉬어갈 수도 있겠고요. 백이 한 칸을 또 뛰게 된다면 역시 이런 식으로 이 두 점을 압박을 하는 그런 형태의 대국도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하시면 되고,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게 한 칸을 뛰는 게 아니라 날일자로 압박을 하시는 거를 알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왜냐면은 이걸 두었을 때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아까와 같은 그런 모양이 나온다면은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다가왔을 때 아까보다는 확실히 그 압박감이 떨어집니다. 지금은 그냥 이렇게 어, 슬슬 나올 수가 있어요. 백이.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지금은 흑이 이 한 칸을 띄어서 두었을 때 상대방에게 실리도 많이 빼앗기고, 중요한 거는 이 한 점에 대한 압박감이 너무나 떨어지기 때문에 어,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제 이쪽을 쉬어가면서 쉬어가는 게 훨씬 낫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, 여기서는 좀 차이가 커요. 아까 여기서는 별로 차이가 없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꼭 이렇게 두셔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한 칸 뛰는 거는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이제 나와서 무조건 끊기고요. 이거는 무조건 끊기고 이 한 점을 잡을 때 여기를 뒀을 때 아까보다 간격이 너무 좁죠. 예, 그 지금은 안, 이 한 점을 확실히 잡지도 못하지만은 이 한 점의 가치가 너무 떨어졌어요, 한마디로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안 됩니다. 지금은 이렇게 두시는 게 아니라 요때는 그냥 한 칸을 뛰어나가도 돼요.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아까와 같이 이런 식으로 됐을 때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 압박으로 오면 아까보다는 훨씬 타이트하죠. 예, 훨씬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나와도 흑이 이렇게 씌울 수가 있는, 아까는 좀 그게 힘들었는데 뭐 이렇게 나온다고 손 치더라도 이렇게 나와도 이렇게 또 씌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, 흑이 한 칸 뛰어나와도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흑이 한 칸 뛰어나와야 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어, 여러 가지 협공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일단 좀 기본적인 것만 정리를 해드렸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어려운 거를 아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변화도를 확실하게 익히시는 게 어, 훨씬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설명해 드렸던 어떤 기본적인 변화도들을 잘 연습을 해 보셔가지고 실전에서 특히 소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협공이 왔을 때 좀 많이들 어려워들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잘 대처를 하셔서 실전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